자, 기출 고백 육십칠 번, 삼십삼 쪽 육십칠 번. 어, 이 문제는 사실 처음 보는 건 아닐 거야. 선생님 겨울방학 때 한번 해준 적이 있고, 어, 그래서 얘는 한두 번만 해봤으면 사실 패턴이 보이는 문제긴 한데, 자, 그래서 얘는 조건이 가조건에 있는 식은 문제 제일 마지막에 쓸 거고, 나조건에 있는 식 중에서 얘가 어떤 거의 제곱식이라는 거를 우선 중점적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 식을 쭉 다 전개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x 더하기 일을 먼저 곱하면 일 차항이 없는 이 차식이 돼. 어, 얘를 먼저 곱하면 아시다시피 얘가 이렇게 되지? x제곱 빼기 일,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오. 그럼 얘를 전개하면 결과적으로 사 차항이랑 이 차항이랑 상수항만 있는 식이 될 거야. 그래서 그거를 전개해서 풀어주는 건데, 우선 이 문제에서 핵심은 여기 있는 마이너스 구 있지? 마이너스 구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해서 푸는 특징이 있어. 이 문제의 특징이야. 그래서 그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좌변식은 에프엑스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 그러니까 얘가 어떤 거의 제곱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변식 아까 우리 여기까지 정리해 준 걸 조금 더 전개해 볼게요. 그러면은 x 네 제곱, 네 제곱이네요. 자, x 네 제곱이랑 그 다음에 더하기 사 엑스 제곱이 되고, 상수항 마이너스 오인데 옆에 있는 마이너스 구 넘어오면 플러스 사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즉 오른쪽에 있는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지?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조심해야 되는 것도 한 가지 있어요. x제곱이 y제곱이랑 같다. 그러면은 얘는 x랑 y랑 같은 게 아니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y랑 같은 거지? 어, 왜냐하면 양수일지 음수일지 모르니까. 그래서 여기서 요 안에 있는 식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여기에 뿔마가 붙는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붙는데, 문제에서 에프엑스는 영보다 작다 그랬거든. 그래서 여기도 알 수 있는 게, 아, 에프엑스 더하기 일도 영보다 작겠구나. 그럼 얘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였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지금 얘가 보세요. 우리가 최근에 이제 극한을 했으니까 얘가 좀 더 쉽게 보이거든? 여기 있는 이 식이 결국에 합성함수지. 그치? x 더하기 일이 합성이 된 거였잖아. 그치? 그럼 기역이 할란가요? 합성함수 되어 있는 거, 합성이 되어 있는 건 뭐하다 그랬지? 오케이, 치환한다 그랬죠. 그럼 x 더하기 일을 이제 t로 치환을 해. 그러면은 결국 왼쪽 식이 에프티가 되는 거고, 자, 오른쪽 식에서 얘는 x는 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에프티를 찾았고, 결국에 이제 내가 다시 구해야 되는 건 실제로 뭐냐면 에프엑스 더하기 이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육이 되도록이잖아.
그럼 지금 에프엑스 더하기 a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니까 결국에는 x에다가 이를 대입한 값이 필요한 거야. 그지? 그럼 x에다가 이를 대입한 값이 필요하니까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으면 돼요. 즉 여기 있는 이 식에서 x 대신에 이를 집어넣으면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식을 먼저 세울까? 응. 얘가 에프엑스 더하기 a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요 개념이죠? 그럼 여기에다 이제 x에다 이를 집어넣는다고 요 얘기한 거야. 그럼 나는 에프이 더하기 a 값이 필요한 거고 그것이 마이너스 육인 걸 알아. 그럼 이제 에프이 더하기 a를 아까 우리 찾았던 요 식에다 이제 넣으면 돼요. 그럼 이 식에다 넣는다라는 거는 이제 다시 t 대신에 뭘 넣으면 돼? 그치? 이 더하기 a를 넣으면 돼. 따라서 에프이 더하기 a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a를 넣으니까 일 더하기 a의 제곱이 되겠지? 마이너스 이. 얘가 바로 마이너스 육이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걸 풀면 a 값이 나오죠.